안녕하세요. autogear 김정민입니다. 현대가 제네시스를 대체 언제 분리를 할 건지 이거 정말 궁금합니다. 언제까지 현대 대리점에서 차를 팔고 언제까지 블루핸즈에서 같이 서비스를 제공할 건가요? 물론 현대도 이런 내용을 이미 사전에 인지를 하고 있고 이천십구 년부터 미국에서 딜러사 분리해서 제네시스는 제네시스 매장에서, 현대차는 현대차 매장에서 구입할 수 있도록 하겠다, 이렇게 선언을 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최대한 칠십 개 정도의 제네시스 전용 대리점을 구축해서 빠르게 늘려나가겠다라고 언론에는 그렇게 발표를 했는데, 실제로 미국에 제네시스 전시장 몇 개 안 됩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나라도 분리하겠다고 했는데 용인에 제네시스 센터 하나 있고요. 그 나머지는 다 현대하고 제네시스 같이 판매하는 그 기존의 인프라를 그대로 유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대 매장에서 제네시스가 빠져야죠. 고급 모델, 프리미엄 모델은 프리미엄 매장에서 판매를 해야 되는데 차차 해나가겠다 이러면 고객들의 인식 전환도, 그럼 차차 저희도 제네시스를 프리미엄 모델로 인식하는 것도 차차 <laughs> 시간을 두고 이렇게 되는 거죠. 빨리 투자해서 몇 년 안에 전국의 현대 매장에서 제네시스 빼고 제네시스는 제네시스 매장에서, 더군다나 더 심각한 건 수리예요. 블루핸즈 가서 제네시스를 수리를 받는, 이거 빨리 개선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사실 블루핸즈는 현대 직영센터가 아니죠. 현대 직영센터는 사실 하이테크점이죠. 하이테크점은 전국에 스물세 개 센터가 있나요? 이거는 직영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 블루핸즈는 협력사란 말이죠. 뭐 현대에 있다가 퇴직했거나 아니면은 뭐 정비업을 하다가 현대와 계약을 해서 전용 서비스를 제공하는 협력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고객을 응대하는 그런 전문 교육을 받은 상담원이 없고, 음, 동네 서비스 센터, 동네 카센터 정비 공장인데 현대와 계약을 해서 현대를 좀 빠르게 수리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네트워크를 구성한 그런 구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거의 뭐 여기서 상담해 보신 분 아시겠습니다만 전 세계적인 글로벌 그 브랜드의 서비스 센터, 내가 아, 좋은 서비스를 받고 있구나 이런 느낌은 거의 받지 못하고요. 고객 응대를 전문적으로 하시던 그런 <laughs> 교육을 받은 분이 아니기 때문에 뭐 그냥 그냥 저냥 불편 없이 빠르게 이런 정도의 서비스로 만족을 하는, 그나마 부품 가격 현실적으로 공급되고 그리고 빨리빨리 처리된다, 뭐 그럼 됐지 뭐. 네, 이렇게 이용을 하고 있단 말이죠. 뭐 하이테크 직영점에 가면 좀 서비스가 좋습니다. 아주 대단한 서비스를 주지는 않지만 그래도 잘 교육받은 직원들이 또 불편 없이 서비스를 진행할 수 있도록 처리를 해줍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 대중차 이천만 원, 삼천만 원, 그래도 바쁘니까 뭐 이런 상용차 같은 오너들은 그냥 그래, 국산차 이 맛에 타는 거지 하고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네시스 고객들은 좀 다르죠. 제네시스 고객은 현대에서 브랜드를 분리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과거의 전통적인 레거시들은 새로운 시대를 맞이해서 new face, new luxury, new premium의 자리를 내줘야 된다. 네, 지금 강력하게 이렇게 마케팅을 펼치고 있고요. 그리고 세계 시장에서 뭐 내로라 하는 그런 전통 미디어에서 좋은 평가 받습니다. 어, 최고의 차야. 북미에서 야, 이거 괜찮아. 켈리 블루북이라든지 카인드라이버라든지, 그리고 또 독일의 짜이퉁, 이런 유서 깊은 매체에서 오, 지브이 세븐티 정말 좋은데? g80 어 괜찮은데? 지 나인티 야, 정말 럭셔리 카의 새로운 가치를 뭐 이렇게 평가를 받는단 말이에요. 근데 정작 소비자들은 프리미엄을 이용을 해야 되는데 현대 대리점을 가야 됩니다. 보려면, 그리고 계약하려면 카마스터, 현대차를 취급하는 카마스터에게 계약을 해야 됩니다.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자, 루이비통, 또 샤넬, 구찌 이런 명품 브랜드들이 왜 대한민국에서 가장 비싼 곳에 또 가장 높은 임대료를 지불하면서 엄청난 화려한 시설과 인테리어를 통해서 잘 교육받은 상담원에게 제품 상담을 하고 거기에서 제품을 구입하느냐. 프리미엄, 럭셔리는요, 단순히 상품의 질에만 국한되는 게 아니라 그 제품을 알아보러 가는, 그래서 매장 문을 들어서는 그 순간부터 프리미엄의 구매와 관련된 서비스가 시작되는 겁니다. 이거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다른 일반적인 대중제품에 비해서 두 배 혹은 세 배 그 이상 재화를 쓰려는 고객들이 그 제품을 접하는 순간서부터 사인할 때까지의 그 과정이 차별화되지 않으면 이게 과연 프리미엄인가라는 네, 그러한 인식을, 그러한 느낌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현대가, 제네시스가 현대 브랜드와 완전히 다릅니다. 이제는 럭셔리 브랜드로서 전기차 시대가 되면 깜짝 놀라실 겁니다. 예, 품질로 깜짝 놀라게 할 준비를 지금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나오는 차들을 보면 좋습니다. 그리고 사실 저도 제네시스 GV70 추천을 해드렸고 아이오닉 파이브 추천을 강력하게 해드렸습니다. 그럼 추천하고 넌 안 쓰냐? 저희 가족이 제네시스 GV70 이용하고 있어요. 제가 못해도 일주일에 한 번씩은 탑니다. 아이오닉 파이브는 제 개인용으로 지금 이 년 동안 칠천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구입해서 경험을 해보고 있습니다. 품질 좋아졌어요. 그래서 추천해도 품질로 욕먹지는 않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다만, 다만 좀 추천하면서도 찜찜한 게, 이거 사러 가려면 <laughs> 현대 대리점으로 가야 되고, 이거 서비스 받으려면 블루핸즈 가가지고 일반적인 대중차 고객들하고 섞여서 차별화된 서비스를 받지 못하니까, 아, 이게 프리미엄 맞나? 자, 그러면 현대에서는 왜 분리를 안 할까? 이게 돈 들어가니까 그래요. 돈이 엄청나게 들어가거든요. 제조업 마인드에서 이제 복합적인 모빌리티, 그래서 모터스 그룹으로 다시 태어나서 사람들의 라이프 스타일에 아주 지대한 영향을 미치려면 그 제조업 마인드, 이 차 산업에 길들여져 있는 좋은 상품 저렴한 가격에 판매하면 된다. 여기서 벗어나야 됩니다. 아니, 다른 데 돈 쓰느니 상품에 돈을 쓰고 나머지는 그냥 효율적으로 가면 되지. 이러면 제네시스는 절대 벤츠 BMW 못 잡습니다. 물론 내연자동차 시대가 이제 저물기 때문에 내연자동차의 럭셔리 이 시장은 길게 가지 않을 거예요. 전기차 시대로 전환이 될 겁니다. 하지만 전기차 시대로 전환이 된다 그래서 제네시스 판이 무조건 보장돼서 열리는 게 아닙니다. 프리미엄 럭셔리에 걸맞는 서비스를 제품을 보러 갈 때, 사인할 때, 그리고 서비스 받을 때 고객이 아주 절절하게 느낄 수 있도록 차별화된 서비스를 제공해야 됩니다. 유명한 영화 대사 있지 않습니까? 그레이트 파워. 큰 힘에는 Great Responsibility. 큰 책임감이 따른다. 자, 브랜드의 가치를 높이고 그 브랜드로 하여금 소비자들에게 야, 저거는 두 배, 세 배 지불해도 괜찮아 라고 하려면 큰 책임이 따릅니다. 큰 비용 지출. 뭐예요? 판매점 분리해야죠. 제네시스 간판을 단 판매점 분리해서 제네시스, 어, 여기 대리점 가면 볼 수 있구나. 그리고 그 대리점은 현대 대리점과 완벽하게 차별화되어 있어야 됩니다. 라운지 같고 카페 같고 뭔가 호텔 로비 같은 그런 편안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에서 고객들이 차를 편안하게 그리고 또 제약 없이 볼 수 있도록 한 다음에 사인할 때 야, 내가 정말 고급 브랜드의 차를 샀구나, 그런 느낌을 매장을 들어서서 나올 때까지 받게 해야 됩니다. 그리고 문제가 생겼을 때는 전용 서비스 센터 만들어야죠. 이 인프라 구축하는데 돈이 굉장히 많이 들거든요. 이거 안 하고서 제네시스를 프리미엄 브랜드로 키운다. 하하, 글쎄요. 이건 말도 안 되는 겁니다. 판매점부터 분리하시고, 그리고 서비스 센터, 이거는 정말 블루핸즈에서, 아, 진짜 블루핸즈 가보시면은요, 뭐 빠르고 효율적이고 좋습니다. 예, 뭐 그냥 비용 생각하고 시간 생각하면 나쁘지 않아요. 그런데 뭔가 내가 차별화된 서비스를 받는다, 이런 느낌 전혀 없어요.
그리고 거기에서 이제 뭐 경리를 모시거나 아니면 고객 응대를 하시는 분들은 어, 전문 교육을 안 받으신 분들도 계시고, 아니면은 그 개인 사업을 하시는 그 블루핸즈 사업소의 사장님의 가족이거나 뭐 아내분이시거나 아니면 처제 뭐 이런 인척관계인 경우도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전화 상담을 할 때마다 어, 야, 뭐 포토라든지 아니면 아반떼라든지 뭐 이런 차 수리를 받으러 갈 때는 뭐 그렇구나, 예, 뭐 내가 저렴한 차 샀으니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뭐 일억 넘는 제네시스를 딱 뽑았는데 그렇게 서비스 응대를 받거나 뭐 가서 뭔가 설명을 하는데 고객 말을 잘 안 들어주고 막 자기 말만 하다가 전화를 또 끊어버려요. 이러면 아, 진짜 이거 예, 후회하지 않겠습니까? 다시 구매할 때 정말 망설여지거든요. 또 현대 대리점에 가서 문제 생기면 또 현대 블루핸즈에 가서, 하이테크점도 이게 분리가 돼서 이렇게 딱딱 운영이 되면 좋은데 뭐 거기서도 현대 제네시스 같이 이렇게 취급을 하고 있으니까 도통 내가 럭셔리 브랜드의 자동차를 산 건지 아니면 비싼 현대차를 산 건지. 근데 현대에서는 제네시스는 현대가 아닙니다. 이거는 제네시스입니다. 간절히 이렇게 고객들이 봐주길 원하거든요. 그렇게 봐달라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의 태도를 바꾸셔야 됩니다. 정말로 럭셔리 프리미엄 시장에 진입하려면 여러분들이 이 차를 판매하고 이 차를 수리하는 그 과정 자체가 럭셔리 등급으로 가야 돼요. 이게 프리미엄으로, 프리미엄에서 요구하는 그 태도가 구성이 안 되면은요, 고객들은 앞으로도 계속 제네시스는 옵션 많은, 그냥 편의장치 많은 좀 더 비싼 현대차라고 인식을 계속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제네시스를 품질이 좋아져서, 그리고 또 수입차 비싼 차 사는데 눈치 보여서 품질 많이 올라왔으니까 그냥 대체제로 한번 사보자 하는 고객들이 계속해서 재구매 안 합니다. 나중에 고민하게 될 거예요. 아, 그러다가 전기차 시대에 내연차의 럭셔리가 전기차 시대의 럭셔리로 이제 브랜드의 변화가 오겠죠? 기업의 변화가 올 겁니다. 그러면 기존의 레거시의 그 전략을 그대로 재현해서 정말 럭셔리 전기차, 프리미엄 전기차를 구입한다라는 느낌을 고객들에게 강하게 어필하는 그 새로운 브랜드로 이제 가겠죠. 현대가 블루핸즈에서 여전히 제네시스를 고쳐주고 현대 대리점에서 여전히 현대차와 함께 섞여서 판매하는 이상 초일류 브랜드, 가장 프리미엄 시대의 고급차를 선도할 수 있는 브랜드로 도약할 수 없습니다. 품질만 좋아서 되는 게 아니에요, 프리미엄 시장은. 품질만 좋으면 빈폴이 루이비통 잡았죠.
품질로 승부할 수 있는 시장이 아닙니다. 겉으로 보여지는 이미지, 그 brand value는 고객들에게 매 순간순간 그 어떤 환경에서도 이 브랜드는 최고의 가치를 추구하고 고객들에게 최고의 서비스, 최고의 만족감을 주기 위해서 아주 작은 부분까지도 신경을 쓰는구나. 포장지에 달려있는 리본 하나의 마감에서부터 아주 사소한 부분에까지 차별화를 이루는구나. 이 느낌을 줘야 됩니다. 비싸게 지불한 고객들이 호텔에서 일반실과 똑같은 객실을 배정받으면 그 호텔 다시 가겠습니까? 차별화해야 돼요. 품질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게 프리미엄 시장에서는 차별화입니다. 고객들을 차별화해서 사인하는 공간을 바꾸셔야 되고 서비스 받는 공간도 바꾸셔야 되고 그리고 서비스가 제공되는 그 세부 디테일도 달라야 됩니다. 똑같이 몇 년에 몇만 킬로, 거기에 소모품 정도 교환, 이런 거 가지고 승부하려면 럭셔리 시장에 발을 들여놓으시면 안 되죠. 이제 제네시스가 품질로 인정을 받고 있어요. 앞으로 전기차 시장에는 더 주목을 받을 겁니다. 제네시스 컨버터블 나올 건데 이거 현대차 매장에 앞에 전시해서 파실 거예요? <laughs> 안 되죠. 제네시스 전용 매장. 그리고 이런 차를 구입하는 소비자들은 제네시스 전용 서비스 센터에 가서 제네시스 고객들과 함께, 아, 내가 진짜 수입차 그동안 많이 타왔는데 이제 국산차에서도 이런 서비스를 받는구나. 야, 오래 살고 볼 일이다. 대한민국이 이제 초일류 국가에 진입을 하면서 대한민국의 산업을 이끄는 현대자동차가 이제 벤츠, BMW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올라왔구나. 야, 진짜 눈물 난다. 뭐 이런 생각을 하게 하려면 제네시스는 블루 엔진 못 들어가게 해야죠. 이제 여기에 돈을 쓰셔야 돼요. 좋은 차 아이오닉 파이브, 이브이식스 이 정도면 됐어요. 이 정도면 보여줄 건 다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지브이 세븐티 Electrified 보니까 앞으로 지브이 나인티가 나오던 지 나인티 전기차가 나오던 품질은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내실은 잘 챙겨나가고 있으니까 외형적인 부분, 프리미엄에서 고객들이 정말 상품성 이외에 상품성만큼이나 프리미엄에서 크게 보는 그 외 부분에서 여러분들의 책임, 여러분들의 투자 이런 걸 아끼지 말아야 됩니다. 이런 거 돈 아끼려고 하시면 제네시스를 그냥 현대 상위 라인업으로 그냥 앞으로도 계속 준 프리미엄, 비폴 같은 뭐 이런 브랜드로 고착화시키시면 돼요.
이거 정말 중요한 얘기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차세대 벤츠 BMW 하나 나와야 되는데 지금의 제네시스는 품질 준비는 잘 이루어지고 있는데 프리미엄으로서 그 외에 여건, 아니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태도는 사실보다 중요합니다. 프리미엄으로서의 그 attitude 인정받을 수 있고 누구나 아 이거는 뭐 훌륭해 엄지척 할 수 있는 그런 배경을 만들어 주세요. 스토리를 만들어 나가야죠. 이제 언제까지 뚝딱뚝딱 공장 품질로 해서 좋은 상품 만들어 놓으면 고객들이 알아줄 거야, 이 마인드에서 벗어나야 될 때 되지 않았습니까? 적어도 프리미엄 시장은요, 고객들이 단순히 품질만 원하는 게 아니에요. 그분들의 마음을 만족시키고 그분들의 취향, 또 눈높이, 이런 거에 주목하셔야 됩니다. 꼭 좀 유의해서 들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 이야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